맛있다. 김지혜 양배추 맛있어요? 네, 해야지.
네.
맛있어요? 김지혜 뭐 먹어요?
네.
네?
네.
아빠 한 입, 아빠 아. 아빠 아. 아. 왜 작은 거 줘? 큰 거 줘, 이거, 이거. 이거 줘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작잖아, 이거. 큰 거 줘. 아. <laughs> 맛있어요?
네.
뭐야? <laughs> 그거만 주니?
네.
큰 거 주세요, 큰 거.
엄마.
아빠 한 입만. 한 입만 주세요.
엄마.
한 입만 주세요.
엄마.
한 입만. 주세요. 아이, 놈. 놈. 한 입만 주세요. 아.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. 한 입만. <laughs> 양배추 많이 먹어. 네, 해야지. 고맙습니다 하고. 빠빠야 해줘. 안녕. 네.